증시에 좋은 소식이 하나 왔죠. 러시아 외무장관이 폴란드 외무장관과 회담한 다음에 모든 군사훈련은 계획대로 종료될 거다, 이렇게 말을 했고요. 러시아 국방부 역시 우크라이나 접경지대에 배치됐던 부대 일부가 훈련을 마치고 복귀를 시작했다, 이렇게 말하면서 어느 정도 좀 증시에 약간 훈풍이 불었습니다. 첫 긴장 완화 신호죠. 부대를 이제 철수 일부는 했고 계속 다른 부대도 철수 복귀 예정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분위기가 좀 좋아졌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봄이 좀 오고 있어서 러시아가 시간을 늦추게 되면은 해빙기가 옵니다. 해빙기가 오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지금 사진처럼 탱크들이 늪에 빠져요. 진군을 못해요. 다시 꺼내면 되겠지만 지금 사방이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원하는 날짜에 진군을 하기가 어렵다라는 거죠. 그럼 작전 수행 능력이 심각하게 떨어진다라는 거고, 그렇게 되면은 속전속결이 필요한 전쟁에서 굉장히 애로사항이 발생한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이런 시기에는 전쟁을 안 하는 게 차라리 낫다, 이렇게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제 해빙기가 시작됐기 때문에 전쟁에 대한 긴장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풀릴 수밖에 없다. 그러면 우리 증시에서 러시아 전쟁으로 인했던 우려는 시간이 지나면 점점 약하게 작용하게 되고 증시 자체는 어느 정도 상승의 기운이 올라간다는 거죠. 다른 변수가 없다라고 가정했을 때는. 물론 이게 페이크일 수도 있습니다. 러시아도 이걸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전쟁의 기본이 화전 양면 전술이에요. 그러니까 철군하는 척하면서 기습을 때려야지 가장 효과가 좋아요. 그래서 지금 나토 사무총장도 이런 말을 하죠. 나 그런 거 지금 철군하는 거 모습 본 적이 없다. 긴장 늦추면 안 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지만 시장은 지금 너무 오랫동안 긴장했기 때문에 아, 이 소식이라 너무 좋아 이러면서 지금 긴장 완화 모드로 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어떤 지표들을 봤냐면 우선 증시 선물지수 중에서 나스닥 같은 경우는 2% 가까이 상승하고 있고요. 금, 은도 하락하고 있고 원유도 하락하고 있죠. 밀 같은 지금 곡물 가격도 하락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4% 상승, 이더리움 6% 상승. 위험자산일수록 상승률이 굉장히 높은 거죠. 이렇다라는 얘기는 어느 정도 약간 시장의 두려움에서 해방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 긴장 완화라는 작은 신호 하나만으로도 지금 시장 자체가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거꾸로 한번 생각해 봐야죠. 그러면 그동안 돈 번 애는 누굴까? 여기서 주식을 사모았던 애들이 있었죠. 그리고 지수 상방에 포지션을 취했던 세력들은 돈을 벌게 되는 겁니다. 실제로 지금 이것들을 어느 정도 예측했던 세력들도 있었던 것 같아요. 갑자기 몇 달 전부터 하락 포지션에 돈을 엄청나게 걸었었거든요. 거의 투기적인 수준까지. 그런데 실제로 그게 성공을 했고 돈을 버는 세력들이 있습니다. 이 세력들은 어느 정도 예상을 했다라고 볼 수도 있고, 이 세력들이 분위기를 조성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헤지펀드일 수도 있는 거고 누군지 몰라요.
이렇게 보면은 하락이 어느 정도 또 약간 많이 눌러놓고 나면은 당연히 상승을 하게 되는데 하락한 만큼 다시 탄력적으로 올라오게 됩니다. 기존에 상승했던 모든 섹터들이 다 올라오냐? 또 그렇진 않을 거예요. 보통 시절이 바뀌고 시장이 원하는 섹터가 바뀌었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주도주도 바뀌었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우선은 유가를 봤을 때 러시아 침공 가능성이 낮아지게 되면서 유가가 내려갔어요. 유가가 내려갔다기보다는 애초에 유가가 오르고 있었는데 더 올랐게 만들어버린 거죠. 러시아 자체가. 그럼 유가가 천천히 내린다던가 그냥 지금처럼 유지를 해주면 상관이 없겠지만 급락을 해버렸잖아요. 급락을 하게 되면 정유주 안 좋습니다. 정유주에 좋으려면은 천천히 상승하거나 유가가 유지가 되면서 경기가 올라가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을 것 같다라는 거고, 화학주도 어느 정도 영향을 좀 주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유가 상승 요소들 중에서 나머지들은 바뀐 게 없어요. 바이든이 증산을 해준 것도 없고 오펙 플러스가 결정 내린 것들도 없고 이란의 변화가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결국은 다시 서서히 오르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해보고 있고요. 물론 유가 자체가 변수가 너무 많아가지고 변수 자체를 계속 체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유가 자체는 너무 예상을 하면 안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고요. 기술주가 대거 하락하는 시기였었죠, 그동안. 제가 볼 때는 지금 기술주들도 많이 하락했는데 다시 올라올 가능성이 높겠죠. 그 중에서도 지금 제가 봤던 건 뭐냐면 한국 주식, 미국 주식 가리지 않고 좀 오르는 섹터들도 있었던 것 같아요. 이런 것들도 좀 찾아보고 있습니다. 물론 제가 이 섹터 내에서 모든 주식이 오르는 건 아니어가지고 이겁니다라 지금 말씀드리긴 좀 그래요. 제가 조금 더 바람이 바뀐 것 같은데 조금 더 찾아내고 나서 나중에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우선은 이런 상황에서 이제 가장 그래도 우리 주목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고 하면 기술주가 있거든요. 잡주는 아닙니다. <laughs> 잡주까지 지금 오를 수 있는 장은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유동성이 부족해요. 그런 상황에서 예전처럼 아무데나 돈이 다 들어오지 못합니다. 돈도 정해져 있기 때문에, 한정적이기 때문에. 그러면 어디로 갈 거냐? 돈이 제일 좋아할 만한 데로 가야죠. 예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ROE 이야기처럼 돈을 가장 잘 벌 수 있는 기술주한테는 돈이 가겠죠. 예를 들어서 빅테크주라던가 그 중에서 실적이 항상 예상치를 상회하는 빅테크주로 빠른 회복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렇다고 이 기업들이 빠른 회복을 했다라는 것 뿐이지 앞으로 주가가 계속 오릅니까? 그것도 아니에요. 3개월마다 계속 분기 실적 예상치에 어닝을 때려줘야 됩니다. 계속 3개월마다 싸움을 해야 돼요.
그렇다는 얘기는 스트레스가 가득한 상태에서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예전처럼 막 몇 배씩 올라가는 그런 종목을 발견하기는 쉽지 않을 거다. 특히 빅테크 중에서는. 그럼 우리는 어떻게 접근해야 되냐면 목표 수익률을 낮춰야 돼요. 그리고 그동안 오르지 않았던 업종들을 잘 보셔야 됩니다. 이럴 때는요, 갑자기 오르는 업종이 나와요. 전체적인 분위기가 바뀌면 그동안 언급되지 않았던 섹터들, 그냥 얘는 만년 저퍼야 이랬던 섹터들 중에서 갑자기 큰 상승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섹터들을 찾아봐야 되겠죠. 물론 아까 말씀드렸던 섹터가 어떤 거냐면 이런 섹터들이었었는데 심증이 가는 건 조금 있어요. 근데 아직 확실한 징후가 지금 나온 것들은 아니라서 그랬을 때 제가 영상으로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언급해볼 만한 섹터들은 좀 있어요. 뭐냐면 제약주 하락, 그리고 코로나 종료 수혜주의 반등. 우선 400달러가 넘었었던 모더나가 있었는데요. 보시면 주가가 반년 만에 142달러가 됐습니다. 반토막보다 또 반토막이 났다, 이렇게 말할 정도로 주가 손실이 너무 심하죠. 화이자 주가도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화이자 주가도 보시면은 한번 떨어졌다 다시 꽤 올랐다가 최근에 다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코로나 최고 수혜주였었던 줌도 이렇게 하락하고 있고요. 제약주 중에서는 보다시피 제약 ETF도 별로 힘이 없습니다. 전반적으로 섹터 자체가 옛날 같지 않다라는 거죠. 그렇다는 거는 제약주가 옛날만큼 투자자들에게 매력을 주지 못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이런 하락장에서 어떤 것들이 또 있었냐면 에어비앤비 한번 보실래요? 분명히 하락해야 되는데 최근에 올랐죠. 그리고 델타도 보시면은 최근에 오히려 올랐죠. 라스베이거스 샌즈도 보면은 오히려 더 떨어져야 되는 구간에서 조금 더 오릅니다. 이런 것들은 뭐냐면 아직 근거들이 확실한 것들은 아니지만 돈이 코로나 종료 수혜주들로 몰려가고 있다, 이렇게 예측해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이거를 이제 다른 용어로 표현하면 기대감이다, 선반영이다, 이렇게 말을 하죠. 가장 나쁠 때 오히려 주가가 오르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2020년에 항공주가 코로나 발생하자마자 몇 달 만에 갑자기 코로나 전보다 주가가 더 많이 올라갑니다. 그런 것처럼 사람들의 기대감이 쏠리면 주가가 어이없이 올라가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것들을 좀 체크해 보시면서 이쪽으로 돈이 쏠리는 거 아닌가? 이렇게 한 번씩 체크해 보시면 여러분들이 투자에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조사를 하는 거죠. 실제로 교차 검토를 해보면서 내 생각이 맞나 안 맞나를 보시면서 확신을 갖고 그 다음에 투자하셔도 늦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김칫국일 수도 있지만 항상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한 돈의 흐름을 잘 보시면 도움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는 와중에 생산자 물가지수가 나왔어요. 예상치를 상회했습니다. 전월 대비 1%.
예상치가 0.5인데 2배 이상 나왔죠. 전년 대비 9.7%, 예상치 9.1%인데 꽤 높게 나왔죠. 예상치보다 더 높게 나오든 비슷하게 나오든 이제는 상관이 없어요. 왜 그러냐면 3월 달에 금리 인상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그냥 이제 즐기는 수밖에 없습니다. 파도가 크면 그냥 그 파도에 맞게 내가 타고 갈 연습을 해야 되는 거지, 파도가 크니까 배를 출항시키지 않겠습니다. 이제 그럴 수는 없다라는 거죠. 금리 인상을 이겨내면서 실적을 올려주는 기업에 주목하면 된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인플레라는 걸 우리가 지금 되게 나쁘게 보고 있는데, 분명히 이제 세력들이 어느 정도 좋은 주식들, 자기들이 사고 싶었던 주식들을 사 모으고 나면은 뉴스를 바꿀 수도 있어요. 말하기 따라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인플레 자체는 실질 구매력을 떨어뜨리는 나쁜 역할을 하기도 하지만, 반대로 생각해보면 미래의 소비를 현재로 당겨줍니다. 왜? 내년에 2억 할 게 지금 사면 1억 8천이에요. 그럼 지금 사는 게 더 이득이니까 빚을 내서라도 구매를 당겨줄 수 있다는 거죠. 당장 내가 실질 구매력은 떨어져도 어쨌든 지금 빨리 사는 게 이득이다 그러면은 쏠리는 곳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그 업종에 투자하는 게 맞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경기가 상승세인지 하락세인지도 봐야 되고, 지금 돈이 어떤 업종에 쏠리고 있는지도 좀 봐야 되고, 최근에 그동안 안 올랐다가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 수 있는 건 뭐가 있는지도 봐야 됩니다. 오일쇼크 같은 몇몇을 빼고 대체적으로는 인플레에서 경기가 좋은 상태 때 많이 발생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인플레를 너무 나쁘게만 보는 거를 좀 바꿔서 생각해 보는 것도 괜찮다 싶어요. 우선 러시아 침공 우려로 증시를 뺐던 것처럼, 금리 인상 양적 긴축으로 증시를 뺐던 것처럼, 인플레로 증시를 뺐던 것처럼 그 와중에도 돈을 잘 버는 기업, 성장하는 기업은 존재합니다. 그 성장은요, 제가 어떤 거 말하는 거냐면 막 화려한 기술, 미래의 꿈팔이 이런 거 말하는 기업이 아니라 매출과 이익이 꾸준히 성장할 수 있는 기업을 말하는 겁니다. 예상치보다 항상 위에 있을 수 있는 기업들 많진 않아요. 많지 않기 때문에 유동성이 한정적이어도 돈이 그쪽으로 쏠릴 수 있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타짜에서 나오는 게임 중에서 두 장으로, 화투장 두 장으로 하는 게임 있어요. 섰다라고 하는데 본인이 땡을 들고 있으면 보통 사람들이 전재산을 겁니다. 그런데 내가 굉장히 좋은 땡을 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공포를 못 이겨서 그거를 그냥 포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지금 장이 그런 것 같아요. 상대가 무엇을 들고 있는지 심리전에 말려가지고 그냥 막 두려워하는데, 그러지 말고 그냥 본인 페이스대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내가 원래 살려고 했던 기업들, 내가 원래 좋아했던 기업들, 앞으로 좋아질 수밖에 없는 기업들이라고 하면은 그냥 그거 사는 게 맞다라는 거죠. 괜히 지금 주변의 어떤 그 분위기들, 공포심에 내가 괜히 던질 필요는 없다라는 거예요. 내가 좋은 기업을 갖고 있으면요, 저는 이미 그거를 매수한 가격이 확정 지어진 겁니다.
근데 두려워하는 건 이런 거죠. 앞으로 가격이 더 떨어질 거니까 지금 팔았다가 나중에 더 내려갔을 때 그때 사면은 더 이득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트레이딩 관점이죠. 근데 저는 그 트레이딩 관점이 과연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인가? 모르겠습니다. 성공 확률이 굉장히 낮겠죠. 본인의 능력을 너무 과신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내가 그냥 펀더멘털 투자자라 그러면 펀더멘털만 보고 들어가야지, 펀더멘털 투자자가 트레이딩 관점까지 넣어서 scalper 기술까지 쓴다? 망하는 지름길이에요. 그냥 하나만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